일 탄에서 계속. 자, 지금 제가 조금 청소를 했거든요. 이걸 완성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청소를 하다 보니까 이거 세 개였는데 갑자기 이거 한 개 청소하다 보니까 그게 빨리 들어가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두 개를 하게 됐네요. 네. 자, 이번엔 거미를 만들 차례입니다. 거미도 아까랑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촬영 시작하기 전에 이거를 먼저 일단 물에 채워넣습니다. 자, 여기다가 저 심장을, 심장이라고 해야 될까? 어, 심장이라고 하죠. 하트라고 할 순 없잖아요. 넣어주고, 응? 아, 여기 있구나. 자, 얘도 이렇게 껴, 어, 껴, 주, 주! 겁나 안 깨지네, 진짜. 잠깐만요. 겁나 안 깨지네, 진짜. 괜히 지금 시간 끄게 하지 말고 빨리 그냥 깨지기나 해! 됐다! 됐습니다. 자, 얘를 이제 여기다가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만 해줄게요. 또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됐다. 얘를 이제 붙여줍니다. 얘를 탁 껴주면 완성! 완성! 자, 이제 다 했으니까 이걸 이제 응? 어? 어? 잠깐만, 물 쏟았다. 물을 쏟아버렸습니다. 닦을게요. 어, 물을 진짜로 쏟아버렸다. 여기 있는 거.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아, 진짜. 자, 다 완성했으니까 여기다가 어? 이거 자석인가? 자석인, 자석은 아닌 것 같네요. 그, 어디, 네. 그러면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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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에.
아, 이렇게. 어, 어? 이게, 이렇게. 이거 제가 주는 거 아닙니다. 진짜요? 뭐 다시 하면 되죠. 물을 좀 많이 뿌려서 얘랑 합체. 자이, 자이언트 얼굴 겁나 큰 스티브. 어, 이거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진짜요, 진짜. 그런 짓은 하지 말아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자, 두 번째 저의 생일 선물은 어, 얘네들은 다 일단 치워놓을게요. 자, 그냥 뽑기로 그냥 뽑았습니다. 엄마가 그냥 사준 거예요. 그냥 재밌어 보여서 그냥 한 겁니다. 이거는 뭐 생일 선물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냥 뭐 제가 재밌어 보여서 그냥 한 개 샀습니다. 아. 이거를 생일 선물로 할 수 있냐 그렇게 말하겠는데, 네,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 이거 왜 안 열려? 어. 카메라가 한 개다 보니까 이게 제가 열기가 조금 불편해지더라고요. 자, 됐습니다. 아, 열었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자, 열었습니다. 안에 이렇게 클레이가 있는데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카메라가 자꾸만 이렇게 꺼지냐 이렇게 물어볼 텐데, 아, 알잖아요, 저 뭐 어차피. 자, 어, 왜 굳었지? 굳은 게 아닌가? 아, 굳은 거네. 아, 딱 봐도 굳은 거 같은데? 오, 느낌이 조금씩 좋아집니다. 여기다가 물이 조금 나 부르는 거야?
왜 불러, 왜?
오, 여러분. 자, 제가 좀 대답이 없었겠지만, 어, 저거는 제가 그냥 해놓은 겁니다. 자, 자, 두 번째 생일 선물이라고 할 수 있는 야간, 야광 슬라임, 부드러운 슬라임인데, 이름을 그냥 까먹어서 제가 그냥 지어낸 겁니다. 자, 얘 늘려드, 제가 한번 늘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럴 때만 쓸 수 있는 두 손력, 봐봐요.
겁나 부드러워 보이죠? 엄청나게 잘 늘어나, 잘 늘어나서 당연히 어? 아까 그 선물 한번 해볼까요? 히야. 아, 어, 괜히 했네. 어, 잠깐만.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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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이런 짓을 하지 말을 했는데. 자, 얘를 그러면 만두, 어, 만두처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핸드폰 거치대가 없으니까 진짜 완전 힘드네요. 잠깐만요. 얘를 말아서, 아, 아, 왜 이렇게 딱딱해, 얘가. 좀 굳었네. 여기다가 넣어주고, 이걸 카메라로 보여주면, 네, 이런 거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자, 늘려주면, 뭐야, 왜 아무것도 안 나와? 이게 왜 안, 안 나와? 이게 왜 안 나와? 어, 나오네, 나오네. 절대 따라하지 말라고 안 보여주는 겁니다. 이거 지금 난장판이야! 이거 지금, 예? 지금 제 세트장이 완전 그냥 물바다가 아닌 그냥 눈바다예요. 보세요, 이거. 어, 잠깐만. 바닥. 예? 이거 제 내복이고요. 아, 진짜 차가워. 자, 두 번째 선물을 보였으니 이제 세 번째 겁니다. 어, 제 친구가 준 건데요. 여기 편지가 있습니다. 편지를 열어보면, 어, 이건 제 친구가 그린 게 아니라 그냥, 그냥 파는 거예요. 오늘도 놀아주고 내일도 놀아주는 내 친구. 베스트 프렌즈. 뒤에는 서야 생일 축하. 여기, 여기 밑에 드로잉 페이퍼. 네, 하트가 있네요. 자, 근데 이거는 저작권 때문에 안 됩니다. 이름 나오면 안 되잖아요. 자, 그리고 여기, 여기에 뭐야 이게? 이게 스티커라고 하는데 이게 왜 스티커지? 아무튼 스티커입니다. 몇 장 많아서 나중에 많이 많이 쓰면 될 것 같아요. 예, 정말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같은데, 어, 마지막 맞네. 아우, 엄청 큼지막한?
곰돌이가 나왔습니다. 엄청 귀엽죠? 이거, 이거 먼지 타지 말라고 그냥 보호해주는 그런 것 같아요. 아주 아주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 선물. 이건 조금 엄청나게 무거워요. 저의 마지막 선물. 제가 스웨덴 시즌을 리뷰한 적이 있잖아요. 그 친구가 저한테 생일 선물로 줬습니다. 이름은 그냥 말 안 할게요. 이미 저번 시간에 말했기 때문에. 자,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열려, 이거. 이거 열, 열어야 되는데 이거 두 손이 필요해서 잠깐만요. 아, 너무 안 열리네 진짜. 어, 됐다. 열었습니다. 어, 어, 어? 이거 딱 봐도 이거 지금 그릇 같죠? 예, 그릇이네요. 예. 어, 진짜 그릇이네. 어, 게다가 한, 한 개도 아닌 두 개예요. 진짜 두 개예요. 진짜. 이렇게 잘 쓰겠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아, 잠깐만, 이거. 이거 근데 진짜 그릇인가? 음, 영상을 보고 있는 제 친구 한번, 한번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편지까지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구나. 자, 편지까지 있는데 제가 잘 읽어봤어요. 여기 근데 친, 자, 친구 이름이 나오면 안 되니까 어떻게든 친구 이름을 가릴게요. 자, 친구 이름을 가렸습니다. 서, 서우야 생일 축하해. 이거. 자, 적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죠? 이렇게. 네. 아주 잘 읽었습니다. 짧지만, 네. 자, 그래서 이번에 생일 선물을 이렇게 받아봤는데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거, 아, 너무 느낌 좋아. 자, 여, 여기 중에서 일 등은 바로 이게 아닌 제 스웨덴 시즌을 준 이 친구가 일 등입니다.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